저번에 한번 꿈꿔바바 굿즈가 왔는데 이번에 좀 우르르 와가지고 저 친구 요거 있죠? 요거? 어디 갔어? 여기? 네, 요 친구 사면서 이제 이 인형이 1인당 하나밖에 못 사가지고 다른 계정으로 하나 더 산다고 거기서 좀 많이 주문을 했어서 저거 말고 이제 다른 굿즈도 구경을 시켜드리겠습니다.
미호밍 유튜브.
일단 또 엄청난 상자로 왔고요. 꿈꿔바바의 희망상점. 어우, 상자가 어우 너무 커. 저는 막 SD 피규어 이런 거는 딱히 구매를 하지 않았는데 짜자잔, 요거는 앞으로 모코콩하고 다르게 게이머 모코코 느낌이고 게이머 모코코 인형이고요. 어제 저녁에 와가지고 요렇게 귀엽죠? 예전에 저 친구가 아마 PC방 펫으로 줬을 건데 로아 굿즈들이 엄청 많죠? 놀랍게도 저기에도 많습니다. 저기 옆에도 많고요. 아우! 아우! 이거는 무드등인데 아우, 포장이 엄청 빡세. 이렇게 생겼고요. 이 모코코가 살짝 별을 낚시하는 느낌으로 예전에 드림웍스 그런 느낌? 조금 더 귀엽네. 요거는 USB로 충전을 하는 거고요. 앞에 별을 누르면 불이 들어옵니다. 불 강도도 4가지가 있네. 귀엽죠? 요거는 이제 짜잘한 굿즈들인데 저는 달력이 너무 갖고 싶어서 달력을 구매했고 예전에 모코코 달력을 당첨받아서 받았었는데 여기 일러스트들이 너무 이쁘더라고. 달력보다 이런 일러스트 자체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계절 컨셉마다 맞춰가지고 이렇게 일러스트가 있습니다. 로아 행사들은 딱히 안 적혀 있고요. 11월 7일 이렇게 해서 로스트아크 8주년은 적혀 있고 이런 식으로 예쁜 일러스트들이 이렇게 있답니다. 정말 갖고 싶어서 제가 주문을 했고요. 귀여운 스티커들이 같이 동봉돼 있어서 요 스티커들을 같이 붙이라는 것 같은데 요건 아까우니까 좀 아껴두고, 이거는 액정 클리너가 하나 같이 왔는데 안경 닦기 같아. 이거는 왜 줬는지 모르겠어. 나 이거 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거는 luggage tag이라고 해서 여행 다니는 캐리어에 달아놓는 친구예요. 저는 또 여행을 좋아하니까 요거를 하나 달아놓고 다니고 싶었어. 개인정보를 적어놓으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다 실리콘으로 돼서 귀엽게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꿈꿔바바 봉제 인형 키링. 요거랑 게이머 모코콩이랑 두 개 있었는데 그냥 키링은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서 일단 얘만 주문을 했고, 아까 무드등에 붙어있던 그 친구죠? 이거는 카제로스 장패드. 짜잔. 다른 건 구매 안 하고 그냥 카제로스 장패드 하나만 구매했어요. 엄청 멋있네. 스티커를 하나 같이 보내줬는데 장패드 안에 이런 게 들어있네. 로스트아크, 티, 그다음에 카제로스.
이런 스티커를 같이 보내주는데 이것도 굿즈니까. 장패드를 언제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미 사놓은 장패드들이 다 저기 엄청 쌓여 있어가지고 일단 이 친구도 조금 포장을 해서 보관을 하고 있다가 나중에 쓸 수 있을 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구매한 굿즈들은 요 정도고요. 피규어 이런 것도 좀 사고 싶었는데 제가 원했던 피규어는 약간 캐릭터 피규어가 아니라 그냥 진짜 스태츄 같은 걸 원했는데 이번에도 그런 피규어가 나오지 않아서 SD 피규어는 따로 구매를 하지 않았고, 이상하게 로스트아크가 수상하게 밀고 있는 이 실물 카드 굿즈, 이게 지금 굿즈를 산 품목마다 지금 다 온 것 같은데 몇 개야 이게. 이렇게 많이 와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실물 카드 굿즈를 왜 이렇게 미는 걸까? 짜자잔. 이렇게 진짜 실물 카드가 왔고요. 아니, 왜 이런 카드 굿즈를 밀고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가지고 뭐 할 건데. 그래서 3개씩 세트로 들어있고, 저번에는 전설 카드가 하나도 없는 패키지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다 들어있긴 하네요. 갈라투르는 2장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초월 이거? 그니까 이게 왜 필요한 거야. 이렇게 또 카드가 있고, 마지막 카드. 이렇게 해서 몹시 많은 카드들이 <laughs> 또 제 창고에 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카카오톡에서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조금 더 간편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던 거라 구매 편의성은 훨씬 더 예전 굿즈샵보다 훨씬 좋았던 것 같고, 카톡 자체에서 되다 보니까 결제, 배송 이런 거 조회하기도 훨씬 편했던 것 같고요. 앞으로 이런 굿즈샵을 더 많이 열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굿즈 리뷰 끝! <laughs> 뭐야, 뭐야? 아, 잠깐. 아, 이게 뭐야?